안녕하세요 여러분, 양PD입니다.
오케이, 진짜 간만에 찾아뵙게 된데 최초 공개할게.
저희 사무실 식구들, 저기 대표님, 저희 사무실 식구고요.
오케이.
네.
여기 초록초록하게 피어나고 있는 이 친구들이 저희 사무실에서 함께 자라고 있는, 물론 대표님이 관리하십니다. 그리고 빠바밤, 얘 이름은 금룡이입니다. 저희 오토기어 팬분께서 선물해 주셨는데요. 자동차 부품으로 만든 용이라고 합니다. 멋지죠? 이게 또 보세요 여러분, 디테일. 여기 여의주도 물고 있답니다. 그리고 상당히 무겁습니다. 사실 저희 여기 대문을 지키고 있는 친구인데 오늘은 멋있게 여기다 놔봤어요. 빠밤. 도저히 알 수 없는 <laughs> 이 길이는 기순이입니다. <laughs> 그냥 여기 있는 거예요. <laughs> 대표님 취향입니다. 기순이가 얼마나 크냐면요 여러분, 대표님 몇 미터죠?
저게 2m 정도 될 겁니다.
대표 한번 서봐요. 꽤 크네요 진짜.
네.
대표님 취향입니다. 그냥 대표님 취향이라 있는 기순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그거 보셨죠? 이상한 취향. 그리고 저기는 저희가 노트기어 촬영할 때 촬영하려고 만들어 놓은 백인데요. 굉장히 깔끔하죠? 백이라고 만들어 놓긴 했는데 보통은 대표님이 그냥 놀 때 쓰십니다. 화이트보드! 이게 여기 왜 있냐? 이게 바로 저희 고모님께서 강좌를 하실 때 쓰는 화이트보드가 여기 있는데요. 그때 함께 하는 도우미 친구들, 이걸로 막 understeer 설명하고 막 뭐 그런 거 설명하는 겁니다. 경찰차가 있죠? 이건 여기 왜 있냐? 안전운전 하라고.
요렇게 붙어요, 요렇게.
네, 원래 이렇게 붙어서 강좌를 하는 겁니다.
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시고, 금룡이와 함께 자랑할 게 있는데요. 오토기어가 또 자동차 채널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저희 회사에 있는 장식품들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앉으세요.
아, 네.
이게 엔진룸이 열린다면서요?
아, 네. 웬만하면 다 열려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은 비싼 피규어인 걸로?
아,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요. 요렇게 열리고,
와, 이 디테일 보세요, 여러분.
이건 디테일 그다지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오, 트렁크도 열리네요?
네. 뭐, 요렇게 열리고, 내부가 좀 요렇게 이제 좀 있고요.
우와, 우와. 예쁜데?
네. 그 다음에 스티어링 기어에 따라서 조향이 이렇게 됩니다.
우와.
뭐, 그 정도예요.
별게 다 있네.
네. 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토기어 티가 나는 장식품들입니다.
네. 뭐가 오토기어 티가 나죠?
근데 뭐 자동차가 있다고요.
아, 네, 그렇군요.
자, 저희 비루한 탕비실을 잠깐 들어가면요. 여기 냉장고가 있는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 좀 지저분한데?
따라라따따. 저희 대표님이 쓸데없이 대량 구매하는 습성이 있어서 먹지도 않는 거를 이렇게 쓸데없이 사놉니다.
하잖아요, 저희가.
지금 이 안에는, 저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대량 치즈가 또 있어요. 저 안에도. 꺼내볼 수가 없네요. 네, 여쭤봤어요. 대체 이거를 왜 사왔냐. 그러니까 한 코너에서 물건이 다 빠지면은 쾌감을 느낀대요.
그걸 내가 빼네요.
정말 이상하죠? 아무튼 저희 오토기어 냉장고는 든든하니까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놀러오면 드릴 게 있다고 냉동실을 열어보라 하시는데 아이스크림입니다. 어휴, 왜 이렇게 큰 사이즈 샀대 또? 세상에.
예.
못 살아 진짜. 아휴.
그것도 하겐다즈하고 나뚜루하고 있는 거 냉장고 다 털어왔어요.
여러분 이거 병이에요, 병 이거.
<laughs>
아휴, 세상에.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작은 거 하나 드세요.
냉! 아, 뭐, 나는 작은 거 주고 오는 사람들 큰 거 주겠다고.
아, 큰 거 드세요. 큰 거 먹어도 돼요.
안 먹어요!
네.
자, 여기는 저희 대표님 자리입니다.
네.
대표답게 제일 비싼 책상을 쓰고 계십니다. 두께 보이시죠? <laughs>
아, 내 돈 주고 내가 샀다니까.
그리고 여기는 우리 대표님의 소녀소녀한 감성이 담긴 조명입니다. 자랑 한번 해주시죠. 이거 항상 자랑하시잖아요. 이거 켜주세요.
아, 이거요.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분위기를 위한
네. 뻐꾸기인가 저게? 뭐 하여튼 모르겠어요.
정말 독특하죠? 저렇게. <laughs> 자, 여기는 제 자리고요. 여기도 제 자리입니다.
<laughs>
<laughs> 여기가 다 제 자리입니다. 그리고 저희 고모님 자리는 여기.
돗자리 어디 갔냐, 돗자리.
<laughs> 고모님 전용 돗자리 어디 갔지?
가끔 오시면 여기서 하십니다.
네, 여기에서.
그럼 자주 오시진 않으시죠?
네, 자주 안 오셔가지고. 이거 자랑하고 싶은 게 생겼죠?
뭐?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저희 대표님 또 신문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 가지고 이게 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올려놓기만 하면 <laughs> 저긴가? 오! 보이시죠? 들리시죠? 이렇게 스피커가 되는.
I just wanna play this game.
멋지죠? 여기 비밀의 방이 뭐냐면요. 별건 없고 저희 도구, 카메라들과 저희 협찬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소정의 선물들. 이게 뭐냐면요. 대표님이 사무실을 자기 놀이터로 쓴다는 증거죠.
아하.
자, 용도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아, 싫어요.
자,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laughs> 싫어요.
어디 가시죠?
이게 철봉인가요?
예, 뭐 철봉입니다.
이걸로 철봉을 구집이 사무실에서 하십니다.
가끔 합니다, 가끔. 자주는 안 해요.
자주 하십니다.
<laughs> 아, 이 사진.
사진?
네, 이 사진. 저 사진이 제가 찍은 겁니다.
굳이? <laughs> 굳이 그 얘기를 하고 싶으셨나요?
아, 예, 저 알프스예요.
아, 그래 한번 말씀하셨으니까 이분이 찍으신.
네. 네.
<laughs>
알프스 해발 2000m 넘는 고산지대를 옆에서 운전하시는 분이 김채견 드라이버십니다. 제가 썬루프에 올라서 같이 일행의 그 사진, 차량의 사진을 알프스 그 크로스앤 패스에서 찍은 겁니다.
그렇다네요. 그래서 이렇게 당당하게 이렇게 벽에 전시되어 있다는.
네네.
네.
2010 몇 년인가? 2015년? 네. 왜 기억이 안 나지?
추억에 잠긴.
네.
이게 뭐죠?
레이싱 드론.
아, 레이싱 드론이에요, 이게?
네. 자, 레이싱 드론 많아요.
대표님 진짜.
자, 여기 레이싱 드론. 예, 여기 부셔진, 예, 그것도 있고요.
대표님,
네.
이게 진짜 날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레이싱 드론에 굉장히 좀 심취를 해가지고,
신났다, 신났다 또.
여분 프로펠러, 여분 모터, 예. 그 다음에, 예, 레이싱 FPV 조종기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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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네.
그래서 재미있는 사용자 기반의 영상을 찍을 수 있어요.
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굳이요?
자, 양피디다.
<laughs> 저게 뭐야?
그죠? 자, 카메라 요 앵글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제가 나오고 있어요. 자, 보자.
네.
내가 나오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양피디입니다.
바로 요 카메라로 찍는 겁니다. 이렇게. 네.
아, 여러분 본분 잊었는데 어쨌든 저희가 사은품이 많으니까 이렇게 협찬 많이 많이 부탁드린다고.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많은지 아세요? 협찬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남은 겁니다.
돈 주고 샀어요?
<laughs>
자동차 협찬 안 해주시니까 드릴 기회가 없어요. 네.
그렇게 저희 협찬 좀 해주세요. 저는 사무실 상상 굽노프 신발, 제 필수템인 미용실 신발을 신고 다닙니다.
거기 떨어지면 안 다쳐요?
<laughs> 이거 면허증 있어야 신을 수 있어요.
그렇죠.
<laughs> 뭘 그렇지.
비행 자격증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나? 아니면은 뭐.
자, 인사하세요, 기순씨. <laughs> 자, 대표님도 인사하세요.
아, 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아무도 궁금 안 하실 것 같아요.
안녕.
이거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와가지고 사람들한테 일어나야지.